안녕하세요, 하하치입니다. 오늘은 어셈블러의 개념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셈블러란 어셈블리어로 작성된 원시 프로그램을 기계어로 된 목적 프로그램으로 변환하는 언어 번역 프로그램입니다. Assembling 과정에 대해서 잠깐 보여드리면 저희가 텍스트 에디터를 이용을 해서 에이에스엠 확장자의 소스 파일을 생성을 했어요. 그러면 이거를 어셈블러가 assembling을 해주는데 두 가지 파일을 생성하게 됩니다. 하나는 실제 실행 파일이 될 object 파일, 그 다음에 하나는 listing 파일이라고 하는데 이 listing 파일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지만 소스 프로그램의 각 문장과 중요 정보를 포함하는 보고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셈블러가 object 파일을 생성을 했잖아요. 그러면 이 object 파일을 linker라고 하는 아이가 링크 라이브러리에서 procedure, 링크 라이브러리에 있는 procedure를 호출해서 같이 융합을 시켜 실행 파일, 저희가 익히 알고 있는 hello world 점 exe 파일을 만드는 겁니다. 여기서 linker가 map 파일이라는 거를 하나 더 만드는데 어, 이건 참고적으로만 알아두셔도 될 것 같아요. 실행 파일이 메모리에 load할 때 전역 변수나 함수가 위치할 주소를 기록할 파일입니다. 저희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실행 파일이 만들어졌고 그거를 로더가 로딩을 해서 주기억 장치에 적재하는 과정을 통해서 프로그램이 실행되게 됩니다. 어, 어셈블러는 개념도 조금 어렵고 정보처리 기사에서는 출제 빈도가 높진 않기 때문에 어셈블러의 개념과 기능, 그 다음에 단일 패스, 이중 패스 어셈블러인 번역 방법만 중점적으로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어셈블러의 기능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셈블러의 기능은 크게 세 가지인데 첫 번째로는 명령어를 생성하는 것입니다. 아까 원시 프로그램, 저희가 소스 파일이라고 하는 원시 프로그램에 있는 명령어를 기계 명령어로 번역해 줍니다. 예를 들면 우리가 star라고 명령을 한 거를 그 명, 한 명령에 대해서 십 일공공 일공일이라는 기계어 명령어로 번역을 해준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기계 주소를 할당해 줍니다. 원시 프로그램에 있는 변수나 상수의 기억 장소를 할당해 줍니다. 여기서 제가 만약에 greet이라는 변수를 선언했으면 그 변수에 대해서 기억 장소를 선언, 할당해 줘요. 참고적으로 이 기억 장소는 상대 주소이고 실제로 로딩 과정에서 재배치라는 활동을 통해 이 상대 주소가 절대 주소로, 실제 메모리의 절대 주소로 변경이 되게 됩니다. 세 번째로는 의사 명령어 처리예요. 프로그램 시작과 종료, 재배치 정보 같은 명령어를 처리하는 게 어셈블러의 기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명령어가 계속 나오잖아요. 예를 들면 스타트라던가 엔드라던가 using 같은 명령어들을 어셈블러에서 사용을 하는데 이런 명령어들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어요. 의사명령, 실행명령입니다. 의사명령은 지시명령이라고도 하는데 원시 프로그램을 번역했을 때 어셈블러가 해야 할 동작을 지시하는 명령입니다. 제가 앞에서 예를 들었던 start, end 같은 명령이 이 지시 명령이에요. 그러면 실행 명령은 무엇일까요? 실행 명령은 어셈블리어에서 실제 데이터를 처리하는 명령이라고 알아두시면 됩니다. 그러면 어셈블러의 번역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어셈블러의 번역 방법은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단일 패스 어셈블러, 그 다음에 이중 패스 어셈블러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 단일 패스 어셈블러의 개념부터 보면 말 그대로 원시 프로그램을 하나의 명령문씩 한 줄씩 기계어 코드로 번역하는 과정입니다. 실행 속도가 빠르고 프로그램의 크기가 작지만 기호와 literal을 미리 정의해서 프로그램 작성하기는 좀 어려워요. 이게 무슨 얘기인지는 이중 패스 어셈블러를 설명드리고 난 다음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중 패스 어셈블러는 일 차 패스, one pass를 수행을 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하는 번역을 두 번 시행하는 어셈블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이렇게 번역을 두 번 시행한다는 게 뭐냐면 일 차 검색이라고 하는 처음부터 끝까지 일 차 검색을 해서 어, 저희가 선언했던 명령어라던가 기호 번지들을 데이터베이스 테이블에 저장을 합니다. 그리고 만약에 잘못 사용한 명령어나 기호 번지가 있다면 수정이 가능하도록 오류 메시지를 출력해줘요. 그 다음에는 이 차 검색을 통해서 저희가 이 테이블에다가 이미 저장해 놓은 정보를 이용해서 그 해당 정보를 기계어 코드나 기억 장소로 변환하는 과정을 거칩니다. 장단점을 보면 어, 단일 패스 어셈블러에 비해서 실행 속도는 느리, 느리지만 기호 번지를 미리 정의하지 않고 어, 목적 프로그램을 생성할 수 있다고 합니다. 여기서 자꾸 기호를 미리 정의한다, 정의하지 않는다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아주 예를 들면 우리가 음, 만약에 스타라는 변수를 쓰려고 하면 int star라고 선언을 한 다음에 스타는 일 이런 식으로 선언을 위에 하고 밑에 사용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이중 패스 어셈블러 같은 경우에는 int star라는 선언을 뒤에 해도 가능합니다. 왜냐하면 일 차 검색 때 int star라는 이 변수에 대해서 데이터베이스 테이블에 저장을 다 해놓고 이 차 검색 때 실제로 이런 기억자, 기계어 코드로 변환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중 패스 어셈블러는 기호를 정의하기 전에 사용이 가능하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이게 실제 기출문제에서도 출제가 됐던 차이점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좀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어셈블러의 장점을 마지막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어셈블러로 작성된 원시 프로그램은 기계어보다 상대적으로 이해하기가 쉽고 프로그램의 주소가 기호 번지입니다. 그리고 프로그램의 데이터를 사용하기 쉬운 장점이 있습니다. 그럼 어셈블러를 정리해보면 어셈블러란, 어셈블러란 원시 프로그램을 목적 프로그램으로 변환하는 언어 번역 프로그램이고, 기능으로는 명령어를 생성하고 기계 주소를 할당하고 의사 명령어를 처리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그리고 번역 방법으로는 단일 패스, 그 다음에 이중 패스가 있는데 이거 두 개의 가장 큰 차이점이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네, 맞아요. 기호를 이중 패스 어셈블러는 기호를 정의하기 전에 사용할 수 있는 게 특징입니다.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